지금 시간 7시 17분. 아침 7시 17분. 이제 출조 시작합니다.
나 토끼 안 가져갈 뻔했네.
자, 오늘 2만원 가고
아, 오늘은 뭐 작은 거 말고 큰 거 한 방 해창에 노리겠습니다.
큰 거 몇 자?
45.
45. 아, 자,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가파도의 동력이 트고 있습니다.
아, 너무 지저분 뒤서 저기.
나 옛날 저 자작구지도 보는 가나 좀
그냥 미친 사람이야.
한참 비교할까니.
야, 근데 왜 아버지가 새 차 안 탄가고
그러게.
혼자 탄 갔지?
밤새제 번호 형 다 가져가 수박씨 탁 쳐신디 어멍 데리러 와서 니네 죽은다 빵이야.
그래서 고문도 독한 사람이라고 내 얼굴 말하시. <laughs> 딱 실수겠지.
스톱.
자, 이쪽으로 가?
스톱 스톱 스톱.
왜?
아니 아저씨 여기 내리고 갔다 할 거란다.
아.
아, 여기 맛이?
아, 나 강 말려줬어. 바닥에 내려놔.
타. 탈까.
왜? 우리도, 나도 갯바위로 내리는데?
아, 형님 좀 더 가서 내리고 여기는 저 돌도만.
돌돔.
예.
타.
구경할 사람들은 빨리 타.
자, 갔던 화이팅!
야, 너 어디 갔나? 저건 뭐지? 저런 새끼는 왜 내려가지?
<laughs> 걸어간대.
왜, 무사, 이유가? 지랄, 염병이네. 형, 여기 내려요?
갯바위 갈 건데.
예, 빨리 가면 여기.
넌 산발이 탈 거?
모르겠어요. 보면서. 뭐,
갯바위 여기? 오케이.
물 쌌나, 지금?
지금 이제 막 들어오기 이제 시작해서.
아, 지금 간조해요, 완전히?
완전 간조해서 11시
그럼 절로 내려가면 편해. 아, 이쪽으로 갈 거, 여기 갈 거지?
여기,
아, 여기 갈 거지, 여기.
여기 맞아.
여기서 가도 편하잖아.
네. 괜찮아요. 우리 가방 쓰고 형은.
가방 내리고 이거하고 저 뽕끼
이게 싸게 나오나 다 우경이요.
검은 거, 검은 거. 자, 이거 요거.
내가 낚시 가방 안 들어오면 존나 춥네 진짜.
안 들고 오셨다고요?
아니, 여기서 이거 네 거잖아. 낚시 가방.
아, 이게 낚구나.
내가 챙겼지. 됐어. 오라이.
저 우경신지 물 하나만 챙겨주자 해주세요.
차.
아, 내릴 거.
아, 이거 내릴 거?
승도이랑 나랑.
자, 살 사람 다 돼?
오라이 오라이.
다 돼? 예, 가시면 돼요.
화이팅해.
화이팅!
저희는 여기 산바리를 넘어서 저기 갯바위 쪽으로 이동할 겁니다. 저 멀리 마라도, 저 앞에 있는 분들은 돌돔을 잡으려고 먼저 내렸습니다. 자, 드디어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이 가파도 두성 포인트.
형님 저기 나온 데 있잖아요. 저기 자장쿠지
자장코지.
저기도.
아, 저기 배 타고만 들어갈 수 있잖아.
그러니까 저 오늘 예?
좀 있으면 잠기지. 좀 있으면 잠기지.
예. 그러니까 걸어서도 갈 수가 있는데 그 물때에 따라 가지고 현지인은 한 번씩 걸어가는 포인트.
예. 자장코지.
저기도 포인트 좋아가지고 여측이 많이 들어가요 저기.
여치기로. 자, 여기에서 채비를 준비하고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파도에 해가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시각 7시 45분.
제가 오늘 할 채비는 시마노 스텔라 C3000, 그리고 원줄은 3호, 로드는 해성 테티스 블루 T1.2에 50대입니다. T1.2 50대고 찌는 이 헝그리찌 3,000원짜리인데 그동안 많이 해서 바위에 많이 부딪히고 해서 많이 까졌습니다. 그래도 부력에는 큰 영향이 없습니다.
저희가 1시간 이후에 여기 들어갈 포인트입니다. 못하고 있고요. 약 앞으로 1시간 후면 물 빠질 것 같습니다. 들어갈 포인트입니다. 우리 승돈조사님, 승돈 히트! 아, 쉽게 딸려오는 고기. 잔바리, 잔바리. 자, 긴 꼬리. 방생 사이즈. 감을 것인가, 방생할 것인가. 아, 방생. 방생, 화이팅. 아, 저희는 참고로 뱅에 25 이하는 다 방생합니다.
지금 12시 10분인데 물돌이 할 느낌입니다.
자, 우리 승돈조사님이 위험을 무릅쓰고 자리를 뺏길까봐 먼저 자리를 피고 있습니다. 여기가 썰물이 나면 포인트 차지를 위해서 자리 싸움이 치열한 곳입니다. 뭐라 뭐라 뭐라. 아이고 팅! 아이고 팅!
뭐 또 박았어? 히라스? 나왔어, 나왔어. 어?
왜 이렇게 쓰라 이 새끼야. 아이 뭐야 뭐.
너팅 한다. 야, 경민 화이팅. 경민아, 랜딩하라. 랜딩하라. 야, 영상 제대로 찍고 있다. 히라스. 야, 느낌이 히라스다. 연날림에. 야, 왜 찌가 하늘에 있어? 찌 막 하늘 날아다녀. 다 찍고 있습니다.
경민아, 연날. <laughs> 히라스. 오지마, 오지마, 거기서, 거기서. 야, 강아지도 와서 조금만 더 빼, 힘. 그래, 올라왔어, 올라왔어. 참치? 다랑어? 야, 뭐? 뭐라?
야, 뭐라 이거.
아래장 갈기 싶어. 이게 제일 중요해.
다 쓸렸을 거다는데.
만져보고 일단.
한번 저 여기에다 한번 저 걸어서 놔서 여기 저 끝에.
야, 멜 먹었어.
예.
멜 아이고야. 야, 이 뭐라 이거.
뱅이 목표 4자.
오! 오! 야! <laughs> 가스냐, 뱅이냐?
자, 우리 고혁철 조사. 과연 연을 날릴 것인가? 야, 힘 쓰지 마! 연 날렸죠? 같은 거. 같은 거, 같은 거, 같은 거. 아야야. 이상이 담아지를 못하네. 터진다. 아이고야.
자, 김봉철 조사님 오늘 몇 자?
뭐라고?
오늘 몇 자?
오늘 가짜.
예, 4자. 죄다 4자야. <laughs>
아, 씨발, 너무 따라가지고 이게.
아이가. 정말 좀 볼까?
어이구, 이거 한 35자 하나 있네. 자, 여기는 딴치에, 아, 따치. 아이고, 딴치.
빼고.
자, 오늘의 조과.
야.
자, 돌돔 50.
뛰어.
돌돔 50.
맞다, 갓돈도 해 먹었네.
자, 제주에서 갓돔이라 합니다.
야, 이거 갔더니 이게
김치찌개 이거면 됐다게.
자,
살아샤.
이거 구쟁기 다 타라신데 이거
이걸 살렸네, 이거 살았네, 이거 살았네, 이게.
아니 다 살아있어요.
이거?
어.
처음에 거.
구쟁이가 다 낙한 거냐?
살려 빨리 일단 살려보러.
이거. 이거 가져가라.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살려보러. 그 아이 죽은 거 아까 피나서. 피나서 죽어버려.
야, 얘 봐봐, 얘 봐봐.
나거 30, 나
저거 다 산 거냐, 먹은 거냐? 저 죽었네, 저거. 저 작은 거 하나.
피나선 게 이거 아까.
피나면 안 돼.
야, 여기 다 죽여, 죽음. 제게 살릴 거 확
아 다
빨리 살릴 거 살려.
살려야지.
살아서 나 이거.
아 이거 죽었어.
아, 살아.
살았잖아. 강 어디 물가에 강 퍼불어.
에이, 그거 존나 그거.
아 일로 나 살릴 거.
철민이 어디가? 그나 이거 형 이거. 물리서?
어 비와.
수족관에 담게?
나머지는 이거 먹을 거 아니?
야, 그걸 다 살릴 거?
여기 딴치 하나 있은 게.
아야, 야. 다시 내 불나게 가, 빨리 가져가라.
아 이거 큰 거 있잖아 이거.
야, 이 홍가스 무서가지고.
큰 거.
딴치 여기 있네, 여기.
아이고, 아니, 이거 어머, 먹나게, 여기.
딴 가져와.
딴치 없지?
이거 죽었다 이거.
어, 아웃.
돈가스 이거 먹어, 맛좋잖아, 이거.
설정아
까이 아웃.
어머.
이거 집에 서 있어 다 먹어.
어머, 저 곡거리도 수거해서.
아니 그래 어머니 이거
집에 갔어. 여기서 먹나게, 식당에서 그냥.
다 따버려.
같이 길거리 요것도 몇 개 하면 먹잖아.
너다 실러? 아까.
야, 골라, 산발에서 골랑 거냐?
어? 아까 또 어서.
저
산발에서 먹은 거? 야, 그럼 나왔네, 거니.
자, 뱅에는 전부 김치찌개 할게요.
끝. 자, 저도 사진 한번.
야, 무슨 이게 나오면 이거.
개고기 맛있지.
어? 저 김치찌개 먹을 거 아니야, 그거.
김치찌개.
이거 김치찌개 먹을 거, 큰 거.
아니 김치찌개 두 개만 할까 그러면?
김치찌개 두 개 먹을 거, 큰 거.
짠 걸로 해.
큰 걸로 해.
짱 맛 안 나게.
뱅에 가지고 김치찌개 하면
큰 걸로 해보라.
일단은 저기 그거 허전
육지 사람들한테 혼나요?
이거
뺀 거 아니야.
<laughs>
밑에 몇 개 있어 나나 큰 거 한 30몇 자.
그거 하나님 저기 다 안 살리 다 가져오면 되지.
야는 뭐?
다 일부러 큰 것도 다 살려버렸잖아. 다 못 먹으네.
자, 이것도 빼보러 가면 아까 빼보라 아까 그거 하나만 빼보러 가.
큰 거 있잖아 이거.
히라스,
빨리 빨리 하라게 빨리 빨리 하나 빼보라.
아이씨, 빼 저거.
따치.
빼봐봐. 진짜.
야, 뭐냐 여기도 있네 괴기.
아니 저거. 이야,
거기 또 있어?
괴기 여기도 있네.
이거.
야, 철저히다 이거.
저 사람이 저 수족관에도 있다고 뱅을 거면 수족관에 다 갖다 내버렸잖아, 큰 것들.
오늘은 뭐 이거 뭐 대박이네.
야, 이거 저 똥 싸도 비린내 나켜. 이거 다 먹으면.
개똥도 낳고 이거.
다 살았네.
<laughs> 다 살아서?
철민이 어디가? 철저히 이거다 이거.
수족관 담아.
뭐.
20대짜리 20대짜리 다 살았네 이거.
산거 뭐 필요 있나? 철등이 다 죽일 건지.
아, 나 이거 다 이거 나 개 죽였어.
아 이거? 너 철민이 어디가?
이빨 있잖아 나 지금.
수족관에 강보라 앞에.
수족관 어디 있어?
저 앞에 옛날 집 들어가는 입구에.
풍년이네.
이거 개간거다.
<laughs> 풍어.
국물 나와버렸지.
<laughs>
야, 이제랑 통도 깨끗이 다 시청들 제자리들 허라들. 저 개똥 두 개나 잡아.
이거
갓돔은 갓돔 낚는 사람이야.
야, 좀 대박.
두 개나 했어요.
몇 자로 하면?
이거 5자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거 저 계측이 안 돼요, 저걸로. 저거 40까지밖에 안 돼서 꼬리가 요만큼 남더라고.
5자 무조건 나오네.
한 49나 50이나 요 사이 나오는 거
낚시만 해야 되는데 걸쳐놓은 낚싯대에서 그냥 가져가면.
아.
야, 볼락에 뭐 빨간 우럭에.
야, 이거 뭐 계기가
많이 잡았네.
이건 뭐냐?
이거 맞죠? 맛이 갈증에 이거.
어?
주정 먹으면 맞죠? <laughs> 완전 맞죠?
그네 이거.
어디가 이거 피 따블지?
야, 거기서 아까 그 잡을 때 피 쫙 빼버리지 거기서.
아니 나 아무것도 없어 보니까 얘.
영 출영 할 때 아, 영 피 딸 거.
피끄똥도 아무것도 안 가져가나 계속 자방 기다려.
야, 이건 진짜 대박.
뭐가 좋아?
이거 야, 이거 대박이라.
네, 먹어야지.
아따. 육지 손님들 입이 그냥 걸려버렸지 진짜.
저 조림해 주려는 게. 이거
어머니네 먹으라.
야, 목 따는 것도 어려워.
예.
안 모자라겠지?
정리됐지?
구더기
승진아.
이거 회.
응.
내 밥은 내버려 저.
야야. 됐죠?
빼지 마.
이거 회.
그거만 하면 된다. 어.
회. 이거 김치찌개. 조림. 어떤 아니?
야, 철창아 김치찌개 할 거 가져가.
아니.
아니 안 그래.
아니.
히라스하고 이거만 김치찌개 그렇게 담아보러 회 두 개요.
이거 회하고 그거는 이거 김치찌개.
누가 할까? 이거 김치찌개 이거만 하면 돼. 이거만 해야 맛있어.
그렇지.
야, 김치찌개 할 거 없어.
어머 이거
요거만 하게 요거만.
손 잡아줄게. 맞았어.
나가.
몰라.
아니 나 잡고 그럼.
확실하게 이거만 그거.
그거만.
얘는 어떻게 먹어 얘?
말정갱이는 조림할 때 같이 먹으면 맛있어.
그 조림.
갈전갱이야 이거?
네, 갈전갱이는 조림할 때 먹으면 맛있어.
이거 먼저 확실해요.
이거 어머니는 이거 어떤 이거.
아, 그건 내불라고.
네.
야, 저 히라스
좀 말려 먹 저기 해야 되잖아.
아니, 저 튀김은.
튀. 아.
히라스
이것만 조림해. 딴치 조림해 주시고. 여기 김치찌개 조림 잠깐만.
마이너스 1cm.
칼이랑
<laughs> 저 잡으면 마이너스 1cm.
아, 이거.
이거 어디
맞다, 거기서 샀지.
내가 우리 샀다고 해서 대충 잡기. <laughs> 맛없는 부분 안 먹기.
딴치 뭐 해먹을 거야.
아니, 해먹을 거 아니네. 조릴 거야. 이거 기자 온첨이 난치가 졸여가면 내 싸져 버려.
그치.
돼지고기도 있대나 뭐.
돼지고기는 저 먹을 거.
그건 안 먹어. 그건 안
어.
야, 오늘 먹을 거 많다.
오늘 많죠.
그냥 구리찌 김치찌개 나눌 거.
예예예.
구리찜 뭐야 뭐.
회. 썰어 먹어.
아 이거 갓도 해 먹고 이거 김치찌개 먹고.
가tom해 저거 얼마 안 돼.
구리찌로 김치찌개 주면 맛좋게 회보다.
성국이 형 우리 저기 처남이 했지만은 또 다른 우리 또 지인 한번 만난 거 좋고.
보시기.
또 우리 나 호식이 호숙인 줄 알았는데 호숙이가 난 사짜락 줄 알았더니 막 좋아하시는데 이구나 호숙이 이러더라고. 그러는데 아, 보시.
보시. 보시가 아니고 보시가 아니고 보경이 형.
보시. 보시. 보시 보시.
아, 그
야, 아니 좋은데 이름이 좀 해주고 이름이 설마 아니겠지?
야, 저쪽으로 좀 찍어주래.
아니, 아, 저요?
안 나왔잖아.
그죠. 아, 내가 좋아하는데 보식이든 보시 드릴이든 하여튼 이름이 뭔지 몰라도 진짜 반가웠고 오늘 가tom 하나 거기도 나보단도 우리는 항상 낚시하지만은 우리 저기 우리 자기가 자네가 우리 저기도
어저께 그 저 먹겠다고. 개인적으로 얘기 없어.
아 좋아 내려오라 가리비까지 끼고 내려와 내려와 말 다음에 자
재영 가리비까지 끼는 해가지고 나 아무튼 야 완전 그냥 이것도 보니까 완전 진짜 어디 낚시 있어. 나보지 마라 빨리. 자 기대 있어. 근데 오늘 서로 의논하지만은 근데 한마디만 가방을 더 잠깐만. 좋아. 오늘 나 이 영광을 보시기. 자, 우리 보시기도 오늘 보시기한테 거의 반을 돌리고 거기도 오늘 느낀 거 좋고 일단 나가 아까 초장에 말했듯이 진짜 사고가 시한 게 좋고 원정 많이 나와서 너무 기분 좋아. 다음에는 우리 저기 형들 잘할 거고 하는.
자 가파피싱 화이팅 하면서 오늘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이 차는 다른 데 갈 거니까 그거 알고 자 가파피싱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준비 안 해요.
아? 준비
영원하다.
아니 처음 준비했지. 아 근데 우리 보식이 아
역시.
무늬오징어 버터구이. 아, 냄새 죽이네. 우리 또 이욱조사님. 아, 냄새 좋다. 무늬오징어 버터구이. 그 다음에 우리 승돈조사님의 가파도식 계란말이.
아, 해물이 그럼 들어가야 되는데.
가파도 왕인의 계란말이는 또 처음 먹어본.
어우, 계란말이가 끊기지 않고 계속 이어가지고.
자, 우리 2차를 위해서 고생해 주시는 우리 조사님들, 가파도 피싱 클럽 화이팅!
파이팅.
야.
야, 모자 벗으면 틀리다.
하이앵글에서 야, 하셨죠 이거? 야, 가파도에서 계란말이와 미스이까 버터구이가.
이야, 색깔 지대로인데 우리야.
버터구이 아니.
이승돈째 형, 요
이건 놀 필요 없어요. 저거
자, 승돈
계란말이는 승돈이가.
아, 이거 찍어 먹는 거?
조사님의,
예.
자, 승돈 조사님. 자, 얼굴 한번 찍어주세요.
거 찍어 먹는 계산으로 한 거.
야, 이거 뭐 이거?
맥주 사랑하는 승돈 조사님.
마파두부도 아니고 이거.
이거
<laughs> 자, 오징어는 이욱 조사님.
이거
자, 얼굴 한번.
아, 우리 이욱 조사님.
고추가 매워야 되는데.
자, 이욱 조사님 얼굴 한번.
많이 줘.
우이장 이리 와.
파도 파도 가파도 안녕. 아, 빨간 등대. 빨간 등대 안녕. 아, 여기 또 참돔 낚으러 와야지.
아, 좋다.
저기 미술관이야? 파도 최고 높은 곳으로. 자, 이제부터 긴장해야지, 파도. 노을.